야.
이게 뭐야? 아니 양념 안 줘? 아, 너 가져가 먹어. 가져가 먹어. 한 달 까매기 하나 사먹어. 몰라.
3시 40분에 하는지 모르셨어?
나도 사갔는데 좀 일찍 왔어 또 저기 또 처음부터
시작하기 전에 처음부터 찍는데.
인기가 좋아갖고 촬영하는구만. 여기 갖다 놓는다고.
의자 여기 또 와.
응.
벌써? 우리 줄이 줄이라고. 자, 형, 오늘 완전 저렇게 다 막 길가에서가 난리다.
오늘도 손님 많어. 쭉 섰잖아.
이제 밝게 있으면 돼.
야, 니네 팀 애들이 되게 섭섭하겠다.
일본이야?
섭섭해. 내가 이 팀에서 가서.
야,
10,000원어치 줘야 된다, 나.
쓸어서?
어, 여기, 여기, 여기.
의자 갖고 앉으시면 돼요.
온 사람 앉아. 번호대로, 번호대로. 번호대로 앉아.
네네.
내가 제일 1등 왔으니까, 나 먼저. 소금 넣지만 안 돼, 나는.
해봐. 우리 편의점 다 봤니? 이거를 그 다큐멘터리 해외 판에서 하는 거잖아. 보면 되게 뭐 또 멋있어.
잠깐만. 할머니, 저기 그거 종이컵은 어디 있어요?
종이컵?
여기다 놓을게요.
네.
아, 쟤 안 먹지. 쟤는 물 먹으라 그러고.
근데 이것도 안 먹어?
이거에서 형, 아, 여기다 하지 마. 여기다 하면 안 돼. 여기다 놓으면 안 돼.
제일 먼저
예.
술 말고 이거.
와서 내가 어디 하나 먹어볼게.
응?
아, 이건 여기다 놓고.
어떤 게 제일 맛있나?
야, 여기는 들고 먹어야 돼, 다.
다 연해.
그냥 고루고루 넣어줘요, 그냥.
이거는 여기다 돈대면 안 돼.
고루고루 넣어줘, 됐어.
야, 뭐야, 이거.
질긴 게 없어.
응, 골고루 넣어줘.
응.
10,000원어치 골고루 해.
아, 술은 여기 먹고.
술을 여기서 먹으면 된다니까.
다 일어났네.
네 사모님이 먼저 오셨어.
응.
네네네. 할머니, 저희는 10,000원어치를 줄게요.
응. 두 접시로?
응?
그냥 한 접시에다가
왜 한,
한 접시 주세요.
아, 내 건 여기 있어.
골고루 섞어.
네.
골고루 섞어줘.
괜찮 없지.
골고루 섞었어.
응, 이거 다 넣어줘, 보다.
계좌로 쳐야지.
질긴 게 없지.
응, 다 넣어줘, 같이.
아니야, 내가 있어. 있을 것 같아. 어디 찾으면 있어.
자, 할머니 주시면 먹으면 돼.
많이 드렸어.
네, 알았어.
야, 이거 맛있어요.
이렇게? 네.
처음 오시는 거면 잠깐 드셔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강추입니다. 할머니 여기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서 더 사람들이 더 주변에 난리다.
아이, 좋으면서도 불안하다니까.
있네. 아유, 대박이다, 나.
할머니 내장보다는 순대 주세요.
순대, 응. 세 분이니까 요거는 한 점씩만.
나도
네.
순대 이제.
근데 내장이 더 비싸.
아는데, 난
순대가 더 비싸.
그래. <laughs>
순대가 더 공이 많이 들어가.
저로 가, 너 저로 꺼져.
나 꺼져, 절로.
내장은 시간만 맞추면 되는데 순대는 꼭 지켜서서 삶아야 돼.
예. 맞아.
끓으면 터져.
할머니 나 많이 주면 안 돼.
왜?
밥 먹고 왔어요.
맨날 싸울 거야.
세 분이잖아.
에이씨.
아니, 싸울 거야. 남으면 싸울 거야. 응.
많이 드리고 싶어.
할머니 여기.
이거는 놓을 데가 없다.
뭐, 내가 주는 것 좀 줘봐.
이거 들어.
뭐, 여기다 드리면, 여기다 넣어드리면 되나?
응, 응. 응. 세 개. 응.
할머니 감사해요.
또 떨어진다, 흐른다. 응, 응.
네.
소금 좀 왕창 주세요.
많이?
맛있겠다.
상엽아 이거 하나.
오케이.
형은 이거 해봤어?
뭐 하는 거예요?
이거 먹어봐. 순대부터 먹어봐.
아니, 저 사진 찍고 막 뭐 촬영하시나 봐요.
응?
난 못 먹어서.
맛있어. 맛있어? 끝내주지. 할머니가 맨날 이렇게 하셔. 그냥 여기 이렇게 기다릴 때 먹어. 응. 아, 이거 뜨거워.
찍어야 돼.
이게
뭐야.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얘기하면.
여기 있어. 이유가 있네.
조금 드려.
이거 떨어져. 술이.
죄송합니다. 검정분들 하얀 분들.
현금 없으면 계좌 이체도.
맛있습니다.
순대를 좋아하셔.
순대가 역시 맛있어요, 사장님.
너무 맛있다.
그치?
계속.
저 친구가 뭐 여기 와서 이거 먹냐고 막 이러는데 보니까 너무 맛있대.
노점에서.
내가 노점에서 산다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식당도 아니고.
네, 형 저거 떨어지겠다.
소금 넣었어?
네, 넣었어요.
그치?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차원이다.
아무 이 순대 먹으려고 사람들이 여기 다 기다리고 있잖아.
선글라스를 껴서 누군지 몰라.
응?
누군지 모른다고.
저요?
알 필요도 없어요.
뭐 알면 어때요? <laughs>
앞으로 유명해질 신인 배우야.
여기 그러면 안 돼. 아, 내가 여기에.
그래야 이 자리가 약간 뭔가 좀 액발이야.
피곤해서 맛있어.
2만 원어치만 썰어줘.
살아봐.
네.
근데 보지마. 씨발, 너 이거 어디서 나오냐?
너무 멋있어서?
어?
너무 멋있어서? 깜짝 놀랐지, 지금 또?
골고루 섞어드려요.
아.
골고루 섞어서.
아, 괜찮다.
뭐 할머니 단골집이야.
아, 근데 드라마가 망할 순 없잖아. 너를 위해서 드라마가 망할 순 없잖아. 너를 오디언스도 모르잖아. 네가
형, 이거 형 이렇게. 그러니까 차라리 술 먹는 게 낫지. 여기서
야, 서태지가 뭐 초록병하고 뭔 상관이가 있어.
여기는 그러면 안 돼.
내장을 한 5,000원어치로 할까요?
여기는 진짜 조용해야 돼. 여기는 더, 왜냐면 노상은 더 조용해야 돼.
저쪽으로 해서
뭐죠.
길을 못 다닌다 하는데.
여기는 맨날 노상을 못 다닌다고 난리야. 옆에서 가게들이.
이거야. 근데 야, 이 침대가 이런 거였구나.
응. 너무 맛있지? 응.
줄을 잘 서야지.
응.
내가 이 시장에 최고의 관람자 이런 거 그러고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런 게 생기는 거잖아, 상엽아, 그지?
그래.
응. 아니, 결국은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인생이야. 아무것도 없다.
이거 있으면 얼마나 여기 이제 정말 뭐 죽을 만큼 의미가 있는 건 아니라는 거야.
응. 상게 어디야?
아이고.
일단 저기 광장시장 찍고 와.
얘는 뭐 힘내고 있는 거야?
음. 집에 있어.
아니, 혼자가 너무 큰 거야.
너무 맛있어. 사장님 요리 사줄게.
그거는 가져가.
아니야, 더 많이 주지 마세요. 형 혼자 먹을 거야.
그리고
애기 엄마 줘.
응.
애기 엄마는 싫어해?
애기 엄마, 애기 엄마,
형만 가져갈 거야.
애기 엄마 갖다 드려.
애기 엄마.
빨리 먹어.
아, 고마워, 고마워. 너 현금 내. 냈잖아.
아니, 아까 내 거. 너무 맛있지?
가는 할머니네 간이 제일 맛있어요.
응?
여기 저기서 아까 좀 섰는데 내가 새치기 할까봐 새치기 한다 그럴까봐 뒤에 섰는 거야.
할머니가 저 뒤에요.
아까 왔는데 내가.
할머니가 저 뒤라고.
일로 와서
아니, 요 아저씨 뒤에 제가 내가 다리 아프고 해서 제가 앉으라고 요 와서.
일로 와라고?
네, 간만 섞어드려. 간하고 순대하고요.
이렇게까지 또 아니 저기서부터 이렇게 했는데 새치기 한다고 그럴까 봐 일로 와버려.
간 더 드려요?
여기는 아까부터
더 드려요?
네, 됐어, 됐어.
간이 많으면 순대가 줄고.
먹고 가야지. 이거 끌고 가.
아유, 그거 아니야.
아니래.
정확하지 않은 얘기야. 3시간에 어떻게 그렇게 팔어?
500g이 많아.
600g씩 드려. 이거는 400g이 한 건이야.
아니 맛있더라고. 나 먹어봐서 먹어보고 또 이리 지나가는데 여기 오셨더라고.
날거는 600g이고 익은 거는 400g.
그래서 에이 먹고 가자.
응, 어떻게?
좀 먼저 가.
다?
여기 저기 할머니
굵은 게 맛있죠, 굵은 게.
아니, 앉아.
속은 똑같아.
그 뒤에 있으면 돼요.
저 할머니하고 나랑 내 뒤에
이걸로 그냥 먹는 거지. 이게 제일 뜨거워.
나 앉아서 그래 일로 와봐.
간은 차가워요. 못 먹겠어.
아니, 뭐 한
간하고 또 뭐하고. 골고루?
다섯 사람만 여기 다섯 번째 섰어 내가.
골고루? 맛있어요.
내가 먹어봤어 나도 그전에. 여기 올 때 되면 먹는 건데 요 시간에 할머니가 오시니까 예, 일찍 안 오셔.
맛있게 하시라고. 아, 저는 돈이에요.
저도 여기 섞어서 10,000원을
예, 아니. 나는 그냥 가시나 그랬네. 감사합니다.
돈을 안 받으시고 뭐해?
섞어서 10,000원을.
그러게.
네, 나 5,000원이지만.
아니, 달래.
아니, 요번에 제 차례라요.
아, 저쪽에 먼저 드리고.
아니 나 해야지.
다?
이 아주머니 다음에
예.
예, 나도
여기에.
뭐 섞어?
5,000원어치만 줘.
순대하고 이렇게 내장
할머니.
순대하고 뭐하고.
간하고 내장 조금 섞고 그래가지고 10,000원.
저기 헛갈린데 조금 있어.
가져가셔야지.
예.
나는 5,000원어치. 여기서 먹고 갈 거야.
이거 5,000원짜리지? 이걸 10,000원.
앉으세요.
거기 앉으시래.
앉으시래요. 네. 아이고, 앉아 여기. 아, 허리 아파서.
안 가지고 식으니까 가방에다가 넣어가지고.
굵은 거로 줘, 굵은 거. 굵은 게 맛있더라고.
굵고 뜨겁고 잡숫기가 나빠. 속은 똑같아. 많이 드렸어.
그래 많이 준다고.
네, 감사합니다.
나 5,000원 싸줘요.
뭐 섞어?
응?
뭐 섞어?
이거 고사하고.
아, 이거 하고.
이거 조금 주고.
이게 뭐야? 이거?
응. 아니. 이거.
5,000원. 찹쌀을 많이 넣어.
10,000원짜리는 차 타고 가면서.
쓸지 말고. 2만 원은 쓸지 말고 간만 조금.
쌀순대 줘요?
다 똑같아. 찹쌀을 많이 넣었어.
와.
아니, 여기다 한번.
배불러. 그래서 뭘 먹고 와가지고.
감사합니다. 섞어드려요.
간 세 쪽만 달래요.
네, 가져가세요.
예.
포장.
네, 그러니까
다 차에서 잡수신데.
예.
올 때 되면 먹는 건데 요 시간에 할머니가 오시니까.
마스크 하시라고.
예, 일찍 안 오셔.
아.